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절에서 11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도 후에 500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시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들에게 맨 나중에 막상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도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호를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 2차적인 고린도 교회에다가 서신서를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정말로 하나님의 영적 목사님이 없다 보니까, 영적 지도자가 없다 보니까 너무 은사를 받아가지고 너무나 문란하니까, 그래서 사랑도 없이 그냥 막 행하니까, 그래서 세상 그 사람 사랑하듯이 그렇게 하니까 우리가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은 뭐라고 합니까? 사랑 오래 참고 시기하지 않고 투기하지 않고 하면서 사랑을 장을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또 고린도후서 6장에 뭐랍니까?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때, 깨달아질 때 그것이 은혜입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은혜가 뭔가 생각하는데 은혜 위에 살면은 우리가 행복합니다. 왜? 그 마음에 위로 팔자 없고 뭔가 마음이 다 아픈데, 그러나 그분이 들어오시면은 위로할 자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 마음에 공허하고 외로움은 누가 알겠습니까? 누구한테도 말을 할 수가 없고 내 비밀된 얘기를 하면은 그 말이 발없는 말이 천리간다고 나중에는 그 말이 몇 번꼴 늘어가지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좋은 말이 들어온 것이 아니라 보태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뭐라 합니까? 입술을 조심하라. 왜? 수군수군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옆에 안 계시니까 옆에 안 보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늘 동행한 삶을 살고 하십니다. 왜? 우리 마태복음 28장 뭐랍니까? 항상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셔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안 계시는 줄 알고 안 보이는 줄 알고 자꾸 아이고 이런 잠깐 어떻게 하면 되겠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고 일었음을 아시고 우리 체질을 아십니다. 그래서 잠언서에 뭐랍니까? 무릇 지키부터 마음을 지키랍니다. 왜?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마음을 다스리고 우리 마음을 이겨야 될 분은 오직 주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야만이 그분께서 우리 위로자가 되시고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분이 안 계신데 마음에는 뭐가 합니까? 맨날 공허하고 외롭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럴까 하면서 자기 자아의 도취에 빠져서 맨날 허우적댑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해결 안 됩니다. 더 점점 점점 더 자기가 낙후가 되고 점점 점점 병이 되고 그것은 나중에 우울증에 걸립니다. 밤에 밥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잠도 안 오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안에 오시면은 위로자가 되어 주시고 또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너 옛날에 잘못했어 그런 거 절대로 안 보십니다. 현실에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면서 또 우리한테 위로를 해 주시고 야, 너 그렇게 살면 힘들어. 나를 믿어라. 왜? 그분이 우리 연약함과 병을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행위로 가는 게 아니고 어떤 우리가 이단자를 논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단자는 뭐합니까? 거기 가서 맨날 뭐합니까? 절을 해야 됩니다. 우상단지 앞에 가서 막 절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빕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아낌없이 우리가 하나님 그분을 믿고 신뢰하면은 그분 사랑이 내게 오셔서 마음을 넓혀주시고 또 우리 마음속에 좁아졌던 그 마음을 정말로 넓어져 가지고 아, 그럴 수 있겠구나. 그래 맞아. 그러면서 내 입에서 그전에 수군수군대고 미워하는 감정 동정하기보다는 아이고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해서 다 돈을 많이 벌었을까 하면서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들어오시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아 그래 더 많이 부자 돼서 건강하게 잘 사세요 그러면서 복을 빌어줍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 옛날에 뭐랍니까? 잘 되면은 아이고 배 아파 사촌이 땅을 샀네 하면 사촌이 잘 되면은 땅을 샀다고 해가지고 배가 아픕니다. 어떻게 해서 저렇게 부자가 됐을까? 잘 되는 잘 된다고 하는 것은 오만 거 다 찾아다니면서 아이고 어떻게 하면 되냐 하면서 뜬구름 잡듯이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 믿음 안에서 우리가 움막에 살아도 행복하고 초막에 살아도 행복하고 돈으로 내 못 가고 힘으로도 못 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갑니다. 그 믿음으로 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아 맞아, 그분이 창조하셨지, 우리 사람도 그분이 창조하셨지, 그러면서 그분을 신뢰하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으로 확정을 시킵니다. 그럼 확정을 시키면 어떻습니까? 아 맞다, 지금은 힘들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높여주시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야, 이러면서 소망을 갖고 믿음을 갖고, 우리가 안 믿는 사람도 뭐합니까? 그래, 우리가 안 믿는 사람도 뭐 가수가 노래 불렀잖아요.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다고. 어둠이 있으면 빛이 있듯이 우리도 인생살이 어둠에 계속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없는 가운데서는 우리가 인생살이 마음 가운데 어둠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들어오시면 어떻습니까? 그분은 빛이시잖아요. 빛이시니까 내 마음에 빛을 비춰주시니까, 아 맞다, 지금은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 됩니다. 왜? 창조의 하나님이시고 못 이룰 것이 아버지시잖아요. 죽은 자를 살리시며 각종을 고치시며 38년 된 병자도 아이고 냄새나니까 저리 가라고 멸시하지 않으시고, 그분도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아유, 내가 저분 만나면은 내가 분명히 내가 고쳐질 거야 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병원에 갈 때 몸이 아플 때 어떻습니까? 아, 내가 지금 이게 아프니까 내가 병원에 가서 의수라도 빌려가지고 내 병이 고쳐지기를 원하지 고쳐지지 않기를 원하고 병원 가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거기다 예수님께서는 의인을 불러놓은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셨대요. 그러니까 크게 뭐 죄를 져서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 없다 하는 사람이, 우리가 그 과학자도 뭐라 합니까? 이거는 인간의 힘으로는 될 수가 없는 모든 해와 달과 뭐 빛과 모든 것이 아니다. 그래 그 과학자들도 이제 하나님을 믿습니다. 왜? 이거는 인간의 사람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창조하시고 사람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진화론을 논하는데 진화론 그러면 원숭이가 됐으면 지금도 계속 그러면 원숭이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살기 좋게 다 달과 햇빛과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시고 그 준비해 놓은 가운데 사람을 만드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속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어야만이 우리 마음 가운데 누구도 위로할 수가 없고 누구도 우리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는 그 마음, 내 마음도 모르고 내 자녀 마음도 모르고 내 옆에 사는 사람 마음도 모르는데 누가 알겠냐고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마음을 살피시고 그 마음의 공허하고 외로움을 갖다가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채우면은 하나님께서 뭐합니까? 아, 내가 이게 죄인이었구나. 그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없는 가운데는 우리가 아, 나 무슨 죄를 져서 나 누구 도둑질 한 적도 없고 나는 착하게 살아서 그 착하게 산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되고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 구원받습니다. 우리가 육체가 가는 것이 아니라 육체는 썩어서 뭐 됩니까? 흙이 됩니다. 그럼 흙이 되면 무엇입니까? 그래 우리 영혼이 갑니다. 그 영원 구원, 베드로전서 도 말씀하시듯이 거기에서도 영원 구원이라고 하고 히브리 기자도 영원 구원이라고 합니다. 모든 성경 말씀은 그 사도의 행전은 너와 내 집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하면은 너와 내 집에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셨지만 성경 말씀을 우리가 깊이 있게 봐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는 구원받는다고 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육체 구원이 아닙니다. 영원 구원이지. 이게 우리가 영원은 뭡니까? 우리 마음이라고요. 그 마음에 내가 다스릴 수가 없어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우리 영혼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없는 영혼은 거기에 깜깜합니다. 왜? 앞을 보고 뒤를 봐도 깜깜한 인생살이. 아이고 내가 삶을 이렇게 살아서 뭐겠나 하면서 자존심이 자꾸 가로막고, 아이고 내가 이렇게 해서 뭐 하나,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못생겼다, 뭐 잘생겼다 그런 거 판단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 마음에 공허하고 외로우면 거기다가 하늘나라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늘나라 이루어지면 어떻습니까? 내가 가진 거 없겠지만 그래도 행복합니다. 왜? 마음의 편안을 얻으니까요. 마음의 편안을 얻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우리가 세상 노래도 뭐합니까? 내가 거기에 젖어가지고 감화감동할 때는 뭐 사랑해 사랑해 할 때는 사랑에 다 결핍증이 걸려있는 사람이 너무 많잖아요. 이게 세상 노래도 사랑 노래 할 때는 사람들이 다 눈물 젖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기 때문에 아낌없이 주는 사랑. 그래서 그 사랑을 받고 살면은 우리는 땅에 살지만 비록 우리 마음은 어디가 있습니까? 천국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은 하늘나라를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러면 뭐합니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더 맛있는 거, 더 이쁜 거 찾지도 않고 뭐합니까? 우리가 옛날에 믿지 않은 사람이 뭐랍니까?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얼굴만 이쁘다고 여자냐 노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음이 정말로 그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면은 그 마음이 하늘나라잖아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모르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한 사람들은 그합니다. 아이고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하냐고. 그러나 성경 말씀은 우리가 안 믿는 사람도 베스트셀러 1위라 합니다. 왜?
세상에서 이룰 수 없는 그 사랑이 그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요. 어떤 사랑이 자기를 희생해가면서, 물론 부모 자식 간에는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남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내 가족만 해야 되고 내 옆에 있는 사람만 하기 위해서 뭐 사랑이 짙으면은 내 생명까지도 줘가지고 그 영혼을 살리려고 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아들을 갖다가 십자가 못 박기까지, 왜? 그래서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신대요. 무슨 상? 우리 마음에 공허하고 외롭고 정말로 소외당하고 외롭고 또 너무나 가난에 찌들어서 너무나 또 행복하지 못하고 또 사랑받지 못한 그 마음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으면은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이 행복합니다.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그 마음에 공허하고 외롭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줄 줄 모르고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해해달라. 자기 본인도 이해하지 못하면서 이해를 해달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해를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습니까? 모든 허물을 덮어주시면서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했으니까 너희들도 가서 뭐가 합니까? 빛과 소금이 되라 합니다. 빛과 소금이 무엇입니까? 어둠 영에 잡혀있는 그 영혼들을 마음에 뭘 합니까? 소망을 줘야 됩니다. 소망이 무엇입니까? 어둠에 잡혀있으니까 빛을 줘야 되겠죠. 그 빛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시단 말이에요. 그 빛을 줘야 되는데 그 빛을 어떻게 줘야 됩니까? 답답한 그 심령과 컬컬한 그 답답한 심령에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이 뭐합니까? 말씀이 육신되어 오셔가지고 그 육신을 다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시고 믿기만 하라고. 그럼 믿는데 이제 우리가 이게 있습니다. 금방 믿었다 해서 우리가 자녀가 낳았다 해가지고 금방 그 영혼이 자랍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자꾸 믿음이 자라야 되겠죠. 자라면 큰 나무가 되면 어떻습니까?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어나고 다 하더라도 흔들릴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흔들릴 뿐이지 날씨가 바짝 좋고 하면은 다시 똑바로 서서 하늘을 보고 뭐합니까? 찬양을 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사람도 살다 보면은 이런 풍파 저런 풍파 다 겪습니다. 육신적으로 또 가족등으로 또 뭐 물질적으로 모든 고통이 옵니다. 그러나 야고보서 1장에 뭐합니까? 너희가 온 시험에 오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래요. 왜? 그 기쁘게 여겨야만 그게 뭐가 옵니까? 인내를 요한대요. 그 인내를 요하니까 또 그 다음에 뭐합니까? 너희가 지혜가 부족한 꾸짖지 않으신 아버지께서 주신대요. 그 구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을 당하나 우리가 인내하면서 하나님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겠지, 그래 소망을 갖고 기다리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마음이 급해가지고 <clears throat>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막 우선 당장 막 기도했으니까 금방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인내를 이루라 하십니다. 왜? 인내를 이루면 어떻습니까? 이제 참을성이 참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옛날 말씀 하나 안 믿는 사람이 뭐랍니까? 살인도 조금만 참으면은 그 살인을 비격한대요. 그러나 그 순간에 못 참아가지고 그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우리 마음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어둠의 세력들은 뭐합니까? 자꾸 자꾸 그는 고로 방향으로 자꾸 갑니다. 우리가 옛말에 말씀 있잖아요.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덩이를 흐른다고. 우리가 친구를 사귀더라도 이 돈 전 친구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나중에 우리 종으로 삼아, 하나님께서는 종으로 삼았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나중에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린 자 이외에 더 큰 사랑이 없다고 합니다. 그 친구가 무엇입니까? 내가 세상 친구도 있겠지만 영적인 친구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친구는 어떻습니까? 우리한테 다가와서 아이고 그래 힘들지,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코 축복해 주실 거야 하면서 소망을 주고 믿음을 주고 그래 이겨나가자, 힘내하자, 참자. 우리가 오늘까지 뭘로 살아왔습니까? 그래도 세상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마음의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하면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합니까? 아이고 그래 돈 벌어 뭐 게을러 앉아 있는다고 뭐가 나오나 하면서 자꾸 우리가 뭘로 막 사람을 유혹합니까? 아이고 그래 돈이 있어야 돼, 돈, 돈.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 그 찬송가에도 있듯이 돈으로도 못 가고 힘으로도 못 가고 오직 그 나라는 믿음으로 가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붙잡고 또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또 의지하면서 또 힘들고 어렵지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참 모든 사람들이 지금 힘들겠죠. 믿지 않은 자나 믿는 자나 지금 똑같이 힘듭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 의지하면서, 맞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도 애굽에 나와가지고 인간들이 사람들이 하도 막 완악하고 너무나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믿기보다는 자꾸 막 모세 보고 원망하고 또 잘 될 때는 지 탓이고 못 될 때는 다 원망하듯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질병을 주셨습니다. 줘가지고 모세가 뱀을 장대에 달아가지고 이걸 믿는 사람들은 살리라, 질병에서 놓여댔기라 했는데 게을러서 그것도 못 보는 사람들은 광야에서 많이 죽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 마가복음 16장에 보면은 너희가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않는다. 무슨 독이라 하니까 또 독이라 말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없는 가운데서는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왜? 잘 될 때는 지 탓이고 못 될 때는 누가 합니까? 자기가 잘못해서 그렇게 됐다고 생각하지 않고 자꾸 너 때문에 너 때문에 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모든 것이 내 탓입니다. 내가 다스리지 못하고 내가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내가 자꾸 다른 사람을 경영질하면서 저 사람은 어떨까 저럴까 해가면서 우리가 내 마음속에 자꾸 뭐합니까? 분쟁을 하면서 나하고 싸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 군병입니다. 그 십자가 군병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능력이잖아요. 십자가가 능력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덧입고 우리는 그분의 공로로 말미암아 이 땅에 살면서 힘을 얻어서 다시 한번 추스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